얼마 전에 외과 의사가 파열된 보형물을 틱톡 영상으로 올려가지고 굉장히 화제가 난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그런 일을 어떻게 하면 방지하고 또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해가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역시 커피는 맥심이네요. Goodbye cup, welcome C컵. 가슴에 자신감을 심어드리는 라이안성형외과 원장 최상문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미국 뉴스를 봤는데 약 삼십육 년 전에 가슴 보형물 수술을 받으시고 나서 삼십육 년 동안 언제 터졌는지도 모르고 파열된 상태로 계속 지내시다가 외과 의사가 그 파열된 보형물을 틱톡 영상으로 올려가지고 굉장히 화제가 난 뉴스가 있었습니다. 왜 그 여성분은 삼십육 년 동안 그 보형물을 파열된지도 모르고 갖고 계셨는지 저도 좀 궁금했었고, 또 많은 분들이 내 보형물도 그런 상태가 아니냐, 어, 아니면 내가 앞으로 가슴 수술을 받을 건데 그런 위험에 처해지는 거 아니냐라는 많은 분들이 걱정이 있으셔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그런 일을 어떻게 하면 방지하고 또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떤 식으로 대처하고 치료를 해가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파열이 되었을 경우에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것은 본인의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양쪽에 가슴 보형물을 동시에 넣게 되는데 한쪽이 너무 말랑거린다 하면은 그쪽이 오히려 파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한쪽이 굉장히 말랑하고 한쪽이 좀 딱딱한 것 같다라고 그런 소견으로 오시면 보통 딱딱한 쪽이 오히려 파열이 안 됐고 말캉한 쪽이 파열이 되는 경우가 드물지만 있고요. 또 파열이 됐다고 의심이 됐을 경우에 바로 뭐 칼을 대서 열어보고 확인하는 게 아니라 초음파 아니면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서 내부를 본 다음에 치료 과정을 결정할 수 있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초음파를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해드리고 있고, 초음파를 통해서 보형물이 접혀 있는지 뒤집혀 있는지 아니면 파열이 됐는지 이런 검사 결과를 통해서 앞으로 치료 과정을 결정하게 됩니다. 제가 이 미국 분은 왜 삼십육 년 동안 가슴 보형물을 갖고 있으면서 파열이 됐는지도 몰랐을까라는 궁금증을 생각을 해봤는데, 한국과 미국과의 의료 환경의 차이가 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미국이 대륙 땅덩이가 굉장히 넓고 운전을 한번 하면 뭐 세네 시간은 가야 되는 것도 있고, 병원이 근처에 없으면 본인이 운전해서 그 병원까지 가고 그 의사하고 면담을 한 다음에 영상의학과 의사하고의 시간을 맞춰야 될 수도 있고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계시는 분들은 본인이 웬만하게 많이 아프지 않은 이상은 뭐 약국에서 약을 사 먹는다든지 아니면 우리나라하고 다르게 슈퍼나 grocery store에서도 약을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약을 통해서 이제 복용을 하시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시골에 가도 병원들이 많고, 대도시 같은 경우는 영상의학과 의원 같은 경우에 뭐 당일에 내가 오늘 검사를 받고 싶다 하면은 언제든지 가서 수술을 받을 수 있는 환경에 돼 있고, 또 우리나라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마흔 살 이후에는 이 년에 한 번씩 유방암 검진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방암 검진할 때 맘모그램으로 엑스레이로 찍을 수도 있지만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내부적인 환경을 detection을 해서 보형물이 파열이 있는지 없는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뉴스를 보고 나서 굉장히 겁을 먹으시고, 어, 현재 내가 보형물이 있는데 나도 이런 상태가 아닌가, 어, 걱정이 많으실 텐데, 어, 초음파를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신다면, 어, 이런 뉴스에서 나오는 일과는 다른, 예, 과정을 겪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는 가슴 수술 후에, 어, 이 년 뒤 엠알아이 검사를 한번 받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엠알아이가 좀 더 센시티브하고 선명한 화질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 내부를 보는데 도움이 되지만 다소 가격이 좀 비싸다. 그리고 엠알아이 안에 들어가면은 폐쇄공포증이 있거나 답답한 거를 못 견디신 분 여성분들한테는 오히려 더 힘든, 어, 검사 과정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뉴스에서 보여준, 어, 보형물 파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가슴 수술을 하셨거나 앞두고 계신 분들이 이러한 뉴스를 접하더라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유방 검사를 꾸준하게 받으시고, 또 혹시나 파열이 있을 경우에는 담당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서, 어, 교체를 하면 첫 수술과 같은 촉감이라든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마시고, 어, 가슴 수술 후에 관리를 잘 하시는 것을 어, 적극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슴 보형물, 어, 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라이안성형외과 원장 최상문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